만약에 제가 양호하다라고 했는데 와서 봤는데 양호하지 않다, 제가 바로 다 복원해드리겠습니다. 네, 지금 2열에 타봤는데요. 2열이 새 거네요. 새 거고 넓어요. 네, 안녕하세요. 타던차 김팀장입니다. 오늘 저희가 보여드릴 차량은 더뉴 쏘렌토 2018년식 차량입니다. 네, 저희가 준비한 차량 약 10,000km 정도 주행한 아주 신차와 같은 상태입니다. 전면부 그릴을 보시면 크롬 처음 그 상태 그대로 있습니다. 그 상태 그대로 있고, 좌측에 보시면 LED 라이트 아주 새거와 같은 상태입니다. 밑에 4구 안개등 들어가 있습니다. 바로 옆으로 보실게요. 차량 휠 상태 아주 양호하고, 지금 이 도장색은 흰색에 약간의 펄이 들어가 있는 가장 출고 당시에 가장 인기 있었던 차량의 색상입니다. 그리고 그 펄이 또는 도장면이 어느 부분이 다르다라든지 따로 특이사항이 있어서 아, 요거는 못 쓰겠다, 요런 그런 특이점이 전혀 보이지 않아요. 뒤쪽으로 보셔도 차량 전부 다 깨끗합니다. 이 플라스틱마저도 저희가 따로 검정색으로 색칠하거나 그런 것도 아니고요. 그냥 처음 그 상태 그대로입니다. 그 상태 그대로예요. 뒤쪽 보실게요. 뒤쪽에 보시면 일단 가장 좋은 거는 패밀리카이기 때문에, 패밀리카가 아니어도 사실 가장 중요한 거죠. 차가 전동 트렁크냐? 네, 이 차는 전동 트렁크입니다. 전동 트렁크고 뒤쪽에 트렁크가 보통은 사용감이 약간 있어요. 왜? 우리 짐들을 트렁크에 넣고 주행하다가 그 짐들이 이렇게 부딪히기 마련인데, 그런 짐들이 부딪혔는지 안 부딪혔는지도 모를 정도로 아주 새거와 같이 상태가 양호합니다. 트렁크를 좀 더 관리를 잘 하셨기 때문에 트렁크 매트 들어가 있고요. 아래쪽에 보시면 스페어 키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옆쪽에 보시면 주유구 들어가 있고 휠 네 짝 다 모두 양호한 상태입니다. 만약에 제가 양호하다라고 했는데 와서 봤는데 양호하지 않다, 제가 바로 다 복원해 드리겠습니다. 그럴 정도로 저는 자신이 있고요. 엔카 진단을 받은 차이기 때문에 당연히 완전 무사고에 키로수는 약 10,000km, 누유가 될 틈이 없었어요. 바로 안쪽 보실게요. 네, 차량에 타봤는데요.
저희가 냄새까지 담고 싶은데 일단 신차 냄새 납니다. 신차 냄새 나고, 이 차량은 가장 장점인 거는 유보가 탑재돼 있다. 그 말인즉슨 원격 시동이 된다. 겨울철에 조금만 있으면 매우 추워질 텐데 차량 따뜻하게 탈 수 있습니다. 이쪽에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. 시동을 걸어서 제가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릴게요.
카드를 넣어주세요.
일단 유보 내비게이션 옵션이 들어가 있는데 후진에 나오면 후방 카메라 아주 깨끗하게 나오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. 아래쪽에 보시면 full auto 에어컨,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, 열선, 통풍, 열선 통풍, 그 다음에 핸들 열선, 여기 직관적으로 전부 다 버튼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사실 차량이 노블레스 등급이기 때문에 이 정도의 웬만한 옵션은 다 당연한 것 같아요. 당연한 거고, 이쪽에 전자 파킹, 그 다음에 오토 홀드 들어가 있고, 드라이브 모드, stop and go 이렇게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. 그 다음 주차 보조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. 바로 2열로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지금 2열에 타봤는데요. 2열이 새 거네요. 새 거고 넓어요. 일단 armrest를 열면 신차 냄새가 더 올라와요. 신차 냄새가 더 올라오면서 <laughs> 상태가 되게 좋은데, 그러니까 제가 강조를 드리고 싶은 건 이거예요. 아, 차 상태가 진짜 새 거와 같다. 너무 새 거와 같아서 어떻게 이런 차가 중고 매물로 있지 싶은 차? 이 차가 지금 나온 지 약 3년 정도 됐는데 3년 동안 어떻게 10,000km까지밖에 안 탔을까? 이런 생각이 드는 차입니다. Armrest도 이쪽에 넓게 있고 직관적으로 이렇게 잘 달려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 뭐 버튼이 없어서 따로 뭐 고장 소요가 있을 것 같지는 않고요. 시트 상태도 매우 양호합니다. 2열에 열선 들어있고 패밀리카로 이용했을 때 우리 가족이 2열에 탔을 때 따뜻하게 좀 더 이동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여기까지 보셨고 바로 가격 설명 드릴게요. 네, 저희 타던차에서 준비한 더 뉴 쏘렌토 디젤 2.0 EWD 노블레스 등급 차량, 연식은 2018년 6월식이고요. 연형은 19년형으로 들어갑니다. 키로수는 약 12,000km, 12,000km를 유지하고 있고 연료는 디젤입니다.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성능상 누유 특이사항이 없는 차량입니다. 저희가 준비한 차량 가격은요, 2,800만 원, 2,800만 원입니다. 지금 키로수가 10,000km 조금 넘었는데요. 신차 대비 약 한 600만 원 정도, 600만 원 정도 저렴해졌습니다. 현재 중고차 시장을 쫙 봐보면 시세 대비 약 50만 원에서 100만 원 정도 저렴합니다. 저희가 추구하는 방향이 박리다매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런 가격에 이런 좋은 차들을 고객님께 제시를 드릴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현재 신차 대기가 상당히 긴데 눈을 한 단계만 낮추면 이런 좋은 차들도 많이 있다는 걸 제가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 영상을 만드는 거니 잘 봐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이상 타던차 김 팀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